자, 오늘의 영상은 경적소리 하나만으로 재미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요미킨이 카메오로 등장하여 한층 더 높아진 quality 영상까지, 그 외에 여러가지의 재미난 영상도 추가를 했습니다. 아, 공지사항 있는데 요즘 개인적으로 준비할 게 있고 과도한 컴퓨터 사용으로 눈의 피로와 잠의 패턴이 바뀌어 건강에 적신호가 오기 전에 회복 중점을 두고자 합니다. 수요일에만 업로드를 할 예정이며 한편으로 양해 부탁드려요. 유튜브 포기 안 했으니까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구독 소중히 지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의 세계로 here we go.
Target approaching from the west.
이거 성공하면은 진짜 거의 고백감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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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빵 할 때가 걔가 앞에 있었어?
내 그 옆에 있었어.
그리고 걔가 쏴서 같이 터진 거야?
Patience.
Stand by.
Stand by. Stand by.
도시락.
Go.
구급상자 먹으면 쏴.
근데 엄청 빨리 먹고 어떡하지?
아, 그때 그냥 쏴.
Target approaching from the south. Don't move.
Stand by, stand by. 모른다. 네 위치 몰라. 와, 핵소름.
<laughs> 아, 궁금하잖아. 얘 못 나가잖아, 어차피.
이게 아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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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쏴?
저기 문이 부셔지면은 오토바이가 쓰러질 거야.
아.
그때
Patience. Don't do anything stupid.
어?
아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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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and by.
얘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Stand by.
나도.
아야.
Go.
아우, 뭐야. 이거 눈치 빠르네. 아, 이걸 지켜보자. 이거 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거 못 나가, 이거 못 나가, 이거 못 나가. Nice, nice.
진짜 못 나간다.
이거 완벽한 panic room이야. 와, 너랑,
아, 근데 넘어갈 것 같아. 아! <laughs>
그냥 보기만 했지?
어.
응, 오.
우와.
<laughs>
오토바이 안에 못 타나?
이거 못하지. 터졌잖아. 뭐야, 얘.
어, 자살하는 거. 자살한다.
아, 그냥.
아, 살려서 기절해서 나가려고?
<laughs> 미친.
못 나가! <laughs> 못 살려. 아, 마음 아프다.
와, 대박. 진짜 대박이야. 완벽 그 자체야.
어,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늦었다, 임마. 아니네? 버리네?
잘가. 안녕. 안녕. <laughs> 나가자, 나가자.
Target approaching from the east. Target approaching from the west.
<laughs>
Don't move. Keep a low profile and hold your
쏴, 쏴, 쏴.
지금 쏠까?
fire.
쏴야 돼요. 오, 여기도 온다. 왔어, 왔어.
죽였어. 그거 뭐야, 거기도 끝냈어?
There's a patrol coming this way.
먹었어, 한 명?
Don't move.
두 명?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죽여, 죽여, 죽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속도 어느 정도다고? 모르는 거 이거 실화야?
죽여, 죽여, 빨리.
나이스! <laughs> 어? 뭐야?
안 와?
어? 의심하는데? Nice, 배 날라갔다. <laughs> 쟤네 죽겠다. 쟤네 경박사로 죽겠다.
Target eliminated. Contact. Enemy patrol dead ahead.
Run. <laughs> 어?
Yeah, boy.
연막이다. 야. 얘들아, 넌 이제
Help me!
섬광 구해가지고 저기다 막 던지자.
Headshot.
뭐야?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다시 보기로 제 봐야 되는데.
Contact. Enemy patrol dead ahead.
Enemy spotted. NANI?
Target eliminated.